안녕하세요. 이혜인입니다. 오늘은 해니크가 아닌 이혜인으로 저를 소개하고 싶어요. 조금 더 진솔한 얘기로 여러분들과 만나고 싶어서인데요. 먼저 좋은 기회로 장사의 여신님 채널에 출연하게 됐고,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제게 댓글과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먼저 다양한 사람들 중에 부동산을 공부하시는 분들, 창업을 꿈꾸는 학생, 그리고 직장인 분들, 그리고 자신의 건물에서 장사를 하고자 건물주를 꿈꾸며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또 이미 자신만의 멋진 사업을 일구고 계신 대표님들까지 보내주신 메일들을 꼼꼼하게 읽으면서 느꼈는데, 정말 본인의 삶에 책임감을 느끼고 고군분투하며 살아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구나라고 느꼈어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작게라도 도움이 되어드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하더라고요. 제가 그 장사의 여신 영상 속에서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서 불행은 사유재산이다 라는 말을 인상 깊게 봐주셨다는 댓글과 메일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 책은 김상현 작가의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책을 읽으면서 접했던 문구거든요. 제목이 참 좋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말도 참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중에 제 인생을 저 역시 한번 돌아보게 되고 제가 공감됐던 한 문단을 한번 읽어드리고 싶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166페이지에 있는 문구인데요. 불행은 엄연한 사유재산이다. 불행도 재산이므로 버리지 않고 단단히 간직해둔다면 언젠가 반드시 큰 힘이 되어 나를 구원한다. 소노 아야코 약간의 거리를 둔다 라는 책에 있는 문단이었습니다. 이 문단을 가지고 오시면서 작가님도 이 글을 보고 가슴이 쿵 하고 울렸다고 해요. 제 가슴 역시 쿵 하고 울렸습니다. 불행은 꼭 연속으로 일어나잖아요. 오늘도 아주 많은 <laughs> 불행들이 와서 고군분투하며 문제를 해결하느라 벌써 오후 6시가 됐는데요. 사실 하루에도 수십 개의 문제가 일어나잖아요. 우리가 이 문제들 속에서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밀려오는 불행과 문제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결해 나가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2011년에 제가 고등학교 2학년이었던 시절이었어요. KBS ETV 약수동 여신이라는 주제로 너무 예뻐서 고민이에요 라는 픽션이 가미된 소재로 예능에 출연했던 기억이 있어요. 1200개가 넘는 기사가 나오고 수만 개의 악플이 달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 가지의 입에 담을 수 없는 악플들이 많았는데요.
고등학교 앞에 오토바이를 끌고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셨고, 동네가 약수동에 학교가 있었다 보니 약수동 사는 분들이 굉장히 불쾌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그때 그 순간들이 저에게는 엄청난 불행이라고 느껴졌고, 그리고 정말 자존감이 많이 낮아졌었고, 머리에 500원짜리 동전만한 탈모까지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 시간이 좀 지나니 그 순간에서 주어졌던 엄청난 미디어의 파급력이라고 할까요? 영향력을 느끼게 했고, 영화감독을 꿈꾸던 저에게 논픽션을 다루는 미디어학부에 진학하게 되어서 전공도 정하게 해주었어요. 그때 그 순간이 지나고 나니 다 저에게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되더라고요. 문제의 상황에 닥쳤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다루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그럴 때 가장 먼저 방법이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해요. 문제는 사실 예고 없이 찾아오고, 그래서 이 불행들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참 중요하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저는 기억에 없지만 한 3살 정도 됐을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어요. 그리고 할머니 손에 자라기도 했고, 어머니 편에 자라기도 했고, 또 아버지 편에 자라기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배운 건 엄청난 사회성이었어요. 변화되는 상황에 적응을 하는 것, 그리고 세대에 따른 예의 범절을 배웠다 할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불행은 사유재산이다라는 문구를 만나고 나서부터였어요. 트라우마였던 저의 기억이 나는 엄청나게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이었구나, 저 자신을 다독이고 인정하게 되더라고요. 문제를 문제로만 바라보면 사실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문제를 기회로, 실패를 교훈으로 삼는 자세가 저를 조금씩 조금씩 더 앞으로 나아가게 했던 것 같아요. 어떤 시청자분께서 메일로 또 좋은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 영상을 끝으로 꼭 공유드리고 싶었어요. 청향자원이라는 사자성어인데요. 맑은 향기는 스스로 멀리 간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으로 봐주신 여러분들도 23년에는 더 멋진 본인만의 한 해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나게 또 만나요. 그럼 안녕.